어. 아, 네, 네. 아. 짭새야!
아, 선배님 무시하시죠?
저런 애들이 나중에 범죄자가 되는 거야.
아, 술 취한 것 같은데.
짭새야!
아, 선배님!
아이, 깜짝이야! 아, 선배님! 짭새야! 잠깐만, 잠깐만! 에이, 짭새야! 잠깐만! 짭새야! 내가 왜 있습니까? 아저씨, 운동 좀 해요, 운동 좀!
좀 더 깊이 갈게요.
네. 무슨 캡틴 아메리카야?
아, 선배님, 저 자식도 자기 잘못을 깨달은 것 같아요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! 야, 이 짭새야!
깨달아?
어? 아, 선배님!